알루미늄 자재 상차했습니다. 길이 7020 네다발 상차했어요. 2단치기로 상차했고 밑에 단 위에 단 따로따로 고정했어요. 이런 종류의 짐들 잘 넘어갑니다. 두꺼운 하대 대고 고정하고 갑니다. 물건 싣고 나가서 고속도로 진입하기 전에 한 번 더 확인하고 갈 겁니다. 실중량은 4톤 925kg. 물건이 무거 같아갖고 가변축 내리고 갑니다. 고속도로 진입해서 로프 상태 확인하러 졸음쉼터 들어왔어요. 맨 첫 번째 거는 짱짱합니다. 2단 첫 번째 거 조금 느슨해요. 요거는 한 번 더 조이고, 2단 두 번째 거 짱짱합니다. 1단 두 번째 거 요것도 짱짱하네요. 짐이 가벼운데 가변축을 내리고 가는 이유는 저진동 효과를 얻기 위해서예요. 좀 돌아서 가도 고속도로를 타고 하는 것도 역시 짐에 대한 진동을 최대한 적게 주려고. 로프 텐션이 느슨해지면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이 로프가 떠는 거, 그거를 운전석에서 확인해야 돼요. 로프를 이렇게 반바퀴씩 꼬아놨는데 운전석에서 로프 떨리는 게 보인다. 그럼 로프 텐션이 느슨해진 겁니다. 그거는 무조건 확인해 봐야 돼요. 무사하게 잘 왔죠?